빨리 폰.
뒷배세 쪽에.
더워. 안 그래? 어디다 받쳐야 돼, 차는? 근데 누구한테 물어? 안에는 안 들어가고 그냥 밖에 좀 있으면 안 돼요? 아, 이거 수영장이야?
안녕하세요.
어. 아, 화장실만 좀 쓸게. 너는 화장실.
얘들아, 그래도 그렇게 덥지는 않.
이게 완전 토마호크래.
자기야, 그 뭐, 아, 상? 아니, 상관없지. 아니야, 아니야, 상관없어.
나연이 뽀로로 주스 줄까?
이 차는 어떻게 하는 거야?
왔다 갔다 해서 나중에 아니 이렇게 해서 레스팅 했다가 먹으면 돼.
어, 너만 먹어. 괜찮아?
좀 뭐래. 왜 이렇게 갑자기 웃었어?
뭐라고?
아니야.
너 붙여?
많이 났지.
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, 언니? 응.
안 나올라나 봐.
싫어. 싫어. 싫어.
다리 아픈 크다, 이게.
그렇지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크다.
음, 진짜.
우리 그때 자기야 코스트코 갔을 때 이런 거 보- 봤잖아.
아, 그냥, 아니.
몽둥이로 들어서?
찍어, 찍어, 찍어. 사진 찍어. 자기
이거 하나 이렇게 들고 인증사진.
나도 점프해야 이게 다 위대한 연구가 되겠네. 이거.
어디?
응? 맛있어?
이게 소고기.
고기.
그러니까 부드러워가지고.
뭐 내가 철저하게 사수해가지고 빛이 나올 때까지
뭐? 왜?
먹게.
할 거야.
공기가 또 눌렀다.
야, 여기 여자 다 모여갖고, 야, 공격하니까 뭐, 한마디도 못 하는구만, 저기리. 콜라, 콜라.
나만 더 달라.
뭐 하는데?
까꿍.
맛있겠다. 언니도 한 음, 맛있다.
엄마, 엄마 끼니까, 엄마 끼니까.
너 무슨 노래 알아?
엄마, 엄마 끼니까, 엄마.
어, 맞아.
언니가 어떻게 했는데?
파리도 별로 없어.
나나나나나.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뭐야?
원하네. 내일 원래 열한 시
프링클스.
양주 마시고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먹방 가능.
뭐, 다 흘려줘, 다 흘려줘.
뚱아 먹고 싶어.
복숭아?
이만 원이고 저 하나고 저거 팔 원하고
골라 먹고 가. 어.
고혈압 전 단계? 전 단계는 아닌데 약간 내가 지금 혈압이 백이십팔에 팔십.
셀국 꺼내 먹지, 왜.
내, 내 거래.
너 혼자 다 먹으려고?
각 일병씩 딱 그래야.
좀만 줘, 좀만, 좀만.
건강합시다. 건강이 있어.
진짜 장난 아니야?
아니, 내가 얘기했잖아, 마지막이라고. 어, 난 소주 종류 제일 취한 것 같아.
야, 여기 레벨이 다르지 않냐, 은경아?
야, 정일이 와이프 성씨 아는 사람.
근데 진짜. 김씨, 김성민.
야, 이 여, 여자들도 이 성이 다 달라.
이성, 아니요.
이, 강, 문, 한, 허,
허.
어.
김.
그러네.
재수씨! 성이 뭐요? 아니, 재수씨. 아빠, 너. <laughs> 재수씨가 김!
김!
김이래잖아.
김씨야? 아, 거봐, 내 말이 맞잖아.
김성미야?
김씨 맞잖아, 이씨.
아, 그러네.
이 남자들이 성이 다 다른데 여자들도 성이 다 달라.
아, 그래? 그거 알아? 태훈 씨만 담배 피는 거 알아?
누가 이 담배를 피는 거요?
우리 오빠도 담배 여기 그래, 여기 여기 저기 여기 이 사람이랑 둘이 담배 펴.
아니 담배를 지금 뭘 다... 내가 면세점 갔다가 아 이거 담배라도 하나 사다 줄까 하다가 안 펴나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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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 여기 금연구역이요. 쉬지 마.
와, 나연이 너, 너무 이쁘다. 너무 이쁘다. 우와.
그렇게 그리던 지난 날 바로 너였어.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닷가 나의 눈 속에 그보다 고운 너 있어. 하얀 내 맘에 지난 날 우리가 남긴 추억들 파도가 안기듯 다시 내게 돌아오는 걸.